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고요. 뉴스에도 나오는 김남국 의원이 육십억을 번 코인을 마케팅 차원에서 무상 지급하는 이벤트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네 글자고요. 힌트는 아비트럼, 블러, 김남국 의원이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정답을 전송해주시면 문자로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목차고요. 국회의원도 육십억 번 airdrop, 많은 airdrop 소개시켜드리고 전체적인 비트코인 그리고 블록체인 시황과 오늘의 종목 그리고 airdrop, launchpad, 기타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을 하기 위해서는 해외 거래소 이용을 능숙하게 해야 되는데요. 이 해외 거래소 이용 방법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뉴스에서 굉장히 화근이 된 국회의원도 수십억을 벌어간 airdrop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저 또한 삼월 달부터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으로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십 퍼센트고요. 삼월 달부터 신청해서 수령 가능한 프로젝트들은 수령을 했고 나머지 프로젝트들은 수령 대기 중이거나 신청 진행 중인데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해보실 분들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일억이라고 전송해주시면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airdrop을 해야 하는 이유, 지금 많은 기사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국내 국회의원도 airdrop으로만 수십억을 벌었다. 신규 가상화폐 또는 플랫폼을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지불되는 코인입니다. 무상으로 전달해주는 마케팅 수단이고요. 이렇게 해서 홀더 수가 늘어난다면 바이낸스 상장의 최고 기준인 홀더 수, 이용자 수도 증가하면서 프로젝트가 알려지는 마케팅 일석이조를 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 조정장이어서 많이 힘드신 거 저도 잘 알고 있는데요. 이런 하락장일수록 차트를 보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프로젝트들이 airdrop을 진행 중인지 차트 보면서 이런 프로젝트들 정보 서치하고 내 가격, 내 평단가, 이 평단가가 오기 전까지 부가 수익을 꾸준히 만들어 놔야 내 평단가에서 나오더라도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뉴스에서 보시는 것처럼 수억 원, 수십억 원도 가능하니까요. 지금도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삼십 개에서 사십 개가 넘습니다. 그 중에서 돈이 될 만한 유망한 프로젝트들만 이렇게 골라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일억 전송해주시면 함께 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시장은 현재 중립 단계로 들어왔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불장 때는 탐욕이 계속 진행되어야 된다. 그래서 다시 탐욕으로 갔을 때 탐욕 기간이 얼마나 길어지는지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불장의 필수 조건인 탐욕 단계 유지입니다. 오케이엑스 창업자는 비알씨 이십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이 비트코인 기반 비알씨 이십 인프라가 구축이 된다면 이더리움이 위협받는 게 아니냐라는 질문들을 엄청 많이 해주시는데, 비알씨 이십은 단순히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발전을 위한 재개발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당장에 아무리 개발되어도 이더리움의 속도는 따라오지 못하고 비트코인 네트워크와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추구하는 방향성이 다르다 보니까 지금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존재 가치를 두고는 얘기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비알씨 이십도 결국엔 지금 밈코인인데요. 이 밈코인 궁극적으로는 무가치, 그래서 도지코인, 시바이누가 레이어 투 사업을 하고 도지는 결제를 위한 몸부림을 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밈코인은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더라도 상승을 하면은 아, 나 이거 장기 투자해야지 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수익 실현 꼭 하셔야 됩니다. 코인베이스 공동 설립자 이번 주 사천팔백팔십만 달러 자사주 매입을 했는데요. 근 일 년 반 만에 자사주 매입을 시작했습니다. 계속 매도만 하다가 매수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은 앞으로 일반인들은 알 수 없는 이 거래소 공동 설립자 위치 정도에서야 알 수 있는 정보들로 무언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삼만 천 달러부터 하락을 하면서 처음으로 현물 매수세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단기적으로 이만 구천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위치고요. 바로 고점 갱신을 하거나 이만 구천 부근에서 재차 하락을 한 번 더 하고 나서 상승하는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조정장 속에서도 마스크 네트워크 단타, 그리고 카바 팔십팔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 칠십일 퍼센트 이런 수익을 낼 수는 있는데요. 매일 내지 못하는 게 불장과 하락 조정장의 차이입니다. 그래도 좋은 자리가 보인다면 이렇게 수익 코인도 바로 단타로 접근하실 수 있게끔 십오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오늘 수익 낸 부분이고요. 이런 단타 종목들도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락장이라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 놓고 계시면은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리플인데요. 이 리플 제가 지금 차트로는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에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마 이렇게 상승했을 때나 여기 상승했을 때 이번에는 이 고점을 뚫고 위로 날아가겠지, 상승 크게 하겠지 라는 생각에 이 부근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분들도 괜찮습니다. 우선 차트상으로는 제가 작성해 놓은 지지라인, 이 라인까지 아직 다 내려오진 않았지만 약간의 하락이 더 있으면 상승 랠리에 힘을 조금 받을 것이다 라고 보이는 가격대고요. 지표 자체도 여기서도 이렇게 큰 상승했었죠. 다 내려와서 divergence를 만들었을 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렇게 간 건데, 여기서도 과매도 구간까지 이렇게 와야지만 이렇게 상승하는 비슷한 구간까지 지표가 내려와서 한 번 더 상승을 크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을 가졌습니다. 왜 더 크게 할 수 있는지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은 똑같이 과매수 구간에서 과매도 구간까지 오는데 하락의 폭이 작아졌습니다. 그럼 매수가 많단 소리고 상승할 때 상승 폭이 훨씬 더 긴 랠리를 만들어낸다. 이렇게 지표로서 유추를 해볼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리플을 다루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그 어디에 계신 분들도 추가 매수 한두 번 좋은 구간에서 잘 진행하시면은 투자에 관한 조언을 하지 않는 에이아이들, 그래서 에이아이가 나와도 정보 서치하는데 그리고 가격적인 참고 자료를 얻어내는데 굉장히 고충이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는 투자, 주식, 코인, 가격 이런 부분들도 에이아이가 찾아온 이 정보를 제한 없이 다 알려주는 에이아이입니다. 그런 만큼 해외 기관, 세력들도 많이 사용하는 그런 추세고요. 너도 나도 무료로 링크만 있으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에이아이한테 이렇게 리플 가격 전망이라고 검색을 할 건데요. 이 괄호 안에 숫자가 있는 것은 본인들이 참고한 이 에이아이가 참고한 링크들 주석이니까 해외 어디서 이 글을 보고 이 에이아이가 정보를 가져왔구나 까지도 알 수 있습니다. 오월 십사일까지 영 점 사삼 달러에 도달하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일 점 이 달러까지 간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오 달러, 사십 년에는 칠십이 달러의 평균 가격으로 거래될 수 있다. 이 리포트에서 그렇게 말하더라. 굉장히 읽기 편하고 가격적인 조언들까지 담아서 이렇게 알려주고 출처도 알려주고 있으니까요. 출처도 직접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 하나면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모든 포트폴리오, 그리고 궁금했던 이 코인의 모든 정보들 삼십 초면 얻어내실 수 있으니까요. 이제는 여러분들도 에이아이로 리서치하는 최신식 트렌드에 맞춰서 직접 서치해보시고 투자에 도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해외 거래소 이용 방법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해외 거래소 이용 방법을 모르셔가지고 airdrop 신청이나 밈코인 매수나 launchpad 참여, 그리고 물린 종목 리스크 hedging 같은 여러 좋은 대응 전략을 활용하지 못하고 계신데요. 이런 많은 대응 전략들, 그리고 하락장에서 돈 버는 방법들 하실 수 있게끔 해외 거래소 이용 방법, 가입부터 자산 전송, 그리고 사용 방법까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지 못해서 유니스왑이나 스시스왑 같은 덱스 탈중앙화 거래소를 사용하지 못해서 원하는 것을 못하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해외 거래소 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어떤 거래소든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맞춤 거래소 사용 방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해외 거래소 사용 방법 마스터하셔서 원하시는 거래소 이용하시고 하락 조정장에도 돈을 벌 수 있는 airdrop, 그리고 launchpad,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들 리스크 hedging, 김치 프리미엄 차익거래 모두 다 이용하셔서 매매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